여러분 상상해 보신 적 있나요? 예, 여러분의 회사가 월급 줄 돈이 없어서 그 은행에 급전을 빌리러 가는 상황을요. 그것도 한 달에 한 번도 아니고 석 달 만에 또다시, 심지어 그 돈으로도 직원들 월급을 제때 못 주는 상황을요. 말도 안 된다고요. 그런데 이게 지금 대한민국 정부에서 실제로 벌어진 일입니다. 2024년 12월 정부가 한국은행에서 5조 원을 급전으로 빌렸습니다. 그것도 석 달 전인 9월에 14조 원을 빌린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요. 영상 하나만 제대로 보시면은 여러분의 월급과 저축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미래가 왜 위험한지 정확히 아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숫자들을 정확히 기억하십시오. 2024년 한 해 동안 정부가 한국은행에서 빌린 돈의 누적액 무려 164조 5천억 원입니다. 이게 얼마냐고요? 삼성전자 시가총액의 절반이 넘는 금액입니다. 서울 강남구 아파트를 전부 합친 것보다 많은 돈입니다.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금액이죠. 더 무서운 건 이겁니다. 이 돈을 빌리는 데 쓴 이자만 1,580억 원입니다. 1,580억 원이면은 치킨집 50만 개를 차릴 수 있는 돈입니다. 대학 등록금 500원씩 올려서 학생들 난리치게 만들 때 정부는 이자로만 1,580억을 날렸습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돈을 빌렸는데도 정작 줘야 할 돈은 제때 못 줬다는 겁니다. 국방부 예산 1조 3천억 원이 2024년 말까지 집행되지 못했습니다. 군인들 월급도 무기 구입비도 부대 운영비도 제때 못 준 거죠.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됩니까? 164조를 빌리고도 1조 3천억을 못 준다라는 게, 여러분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정부가 쓰는 이 돈 빌리는 방법에는 여러분이 치킨집을 운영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손님들이 주문은 많이 하는데 현금은 나중에 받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당장 오늘 닭값을 치러야 합니다. 이럴 때 은행에서 급전을 빌려서 일단 닭값을 내고 나중에 손님들한테 돈 받으면 갚는 겁니다. 이게 바로 마통입니다. 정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세금은 나중에 들어오는데 공무원 월급이나 복지비는 당장 줘야 하니까요. 그래서 한국은행에서 급전을 빌려 쓰는 겁니다. 사실 이 제도 자체는 문제가 아닙니다. 어느 나라든 다 쓰는 정상적인 제도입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마통은 원래 일시적으로 적은 금액을 빌리는 겁니다. 하루 이틀 쓰고 바로 갚는 거죠. 그런데 우리 정부는 어떻습니까? 9월에 14조 빌렸다가 12월에 또 5조 빌렸습니다. 석 달 만에 재탕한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치킨집으로 치면 이런 겁니다. 9월에 은행에서 급전 1,400만 원 빌렸습니다. 손님들한테 돈 받아서 갚았습니다. 그런데 12월에 또 500만 원 빌립니다. 이게 정상적인 장사입니까? 돈이 도는 게 아니라 구멍이 뚫린 겁니다. 벌어도 벌어도 돈이 모자란 거죠.
더 무서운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64조 5천억 원. 이게 역대 두 번째로 많은 금액입니다. 그럼 1등은 누구냐고요? 코로나 시절입니다. 전 국민한테 재난지원금 뿌리던 그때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코로나도 아니고 재난지원금도 안 주는데 왜 이렇게 돈을 빌린 걸까요? 답은 하나입니다. 세금이 안 걷힌다는 겁니다. 정부 계획대로 세금이 들어오지 않는 거죠. 왜 세금이 안 걷힐까요? 경기가 나쁘니까요. 기업들 망하고 자영업자들 문 닫고 직장인들 월급 깎이니까요. 세금 낼 돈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정부는 쓸 돈은 그대로입니다. 공무원 월급도 줘야 하고 복지비도 줘야 하고 국방비도 줘야 합니다. 그러니 마통으로 메우는 거죠. 자, 이제 진짜 무서운 도미노가 시작됩니다. 첫 번째 도미노. 정부가 세금을 제대로 못 걷는다는 건 경제가 나빠진다는 신호입니다. 기업들 실적 나빠지고 자영업자들 폐업하고 부동산 거래 줄어들면 세금이 안 걷힙니다. 두 번째 도미노. 세금이 안 걷히니까 정부는 계속 돈을 빌립니다. 마통으로 메우고 국채도 발행하고 빚을 늘립니다. 세 번째 도미노. 정부 빚이 늘어나면 국가 신용 등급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신용 등급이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외국 투자자들이 한국을 믿지 않습니다. 달러가 빠져나갑니다. 환율이 폭등합니다. 네 번째 도미노. 환율이 오르면은 수입 물가가 오릅니다. 휘발유값, 밀가루값 모든 게 비싸집니다. 서민들 생활비가 폭등하는 겁니다. 다섯 번째 도미노. 물가가 오르면 한국은행이 금리를 올립니다. 금리가 오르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의 대출 이자가 늘어납니다. 집 대출, 자동차 대출, 학자금 대출, 이자가 모두 오릅니다. 여섯 번째 도미노. 대출 이자가 오르면 사람들이 소비를 줄입니다. 소비가 줄면 경기가 더 나빠집니다. 경기가 나빠지면 세금이 더 안 걷힙니다. 그럼 정부는 또 마통을 씁니다. 악순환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제가 오늘 여러분께 경고하는 소름 돋는 도미노 효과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이 도미노는 쓰러지고 있습니다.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박성훈 의원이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정부가 마통을 남발하면서도 가장 시급한 국방비조차 지급하지 못한 것은 심각한 재정 실패다. 야당 시절에는 비판하던 행태를 되풀이하는 내로남불식 운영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재정경제부는 어떻게 답했을까요? 일부 지출 지연은 기술적인 요인일 뿐이다. 이번 주 안으로 신속하게 집행할 예정이다. 기술적인 요인이라고요. 164조를 빌리고도 1조 3천억을 못 주는 게 기술적인 요인입니까? 전문가들의 경고는 더 냉혹합니다. 세입 불안과 예산 집행 불균형이 구조적인 문제로 이어지고 있다. 단기 차입에 의존하는 재정 운용이 지속되면 향후 국가 신용도에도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 구조적인 문제라는 겁니다. 일시적인 게 아니라 여러분, 이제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그냥 모른 척하고 살 것인가? 아니면은 이 무서운 현실을 직시하고 대비할 것인가? 당장 내일부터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첫째, 빚을 줄이십시오. 정부도 빚쟁이인데 여러분까지 빚쟁이면 안 됩니다. 대출 이자가 오르기 전에 최대한 갚으십시오. 둘째, 달러를 준비하십시오. 환율이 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자산의 일부를 달러로 분산하는 게 현명합니다. 셋째, 소비를 줄이고 저축을 늘리십시오. 각자 도생의 시대입니다. 나라가 나를 지켜주지 못하면 내가 나를 지켜야 합니다. 넷째, 금융 공부를 하십시오. 경제 뉴스를 보고 이자율을 확인하고 환율을 체크하십시오. 아는 것이 힘입니다. 다섯째, 부동산 투자는 신중하게 하십시오. 금리가 오르면 부동산 가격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무리한 대출로 집 사는 건 위험합니다. 여섯째, 이 영상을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십시오. 가족에게, 친구에게, 동료에게 알려주십시오. 함께 알아야 함께 살아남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우리 경제를 지키는 힘이 됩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진실을 알아야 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은 정부의 이번 마통 사태를 어떻게 보십니까? 앞으로 우리 경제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저는 계속해서 여러분께 진실을 전하겠습니다. 언론이 말하지 않는 것들을 말하겠습니다. 전문가들이 숨기는 것들을 폭로하겠습니다. 2026년 올해가 정말 중요한 해가 될 겁니다. 금리가 어떻게 움직일지, 환율이 어떻게 될지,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변할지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정부의 재정 문제가 있습니다. 곳간이 텅텅 빈 나라, 빚으로 버티는 정부, 이자로 증발하는 국민 세금, 제때 못 받는 국방비, 이게 지금 우리의 무서운 현실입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십시오. 알면 대비할 수 있습니다. 준비된 사람은 위기를 기회로 만듭니다. 여러분은 이미 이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이미 깨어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재정을 점검하십시오. 통장을 확인하고 대출을 정리하고 자산을 재배치하십시오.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도미노는 이미 쓰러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 한 조각이 쓰러지기 전에 여러분은 안전지대로 이동해야 합니다. 장바구니 경제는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 곁에서 진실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일자리와 자산을 지키는 파수꾼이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살아남으십시오.